호박, 여기도 호박, 여기도 호박. 야, 이거 가을에 쓰면은, 오, 이, 이거, 이거는 그늘에 갖고 좀 단단해요. 그리고 저기 안에 보이죠? 저기도 호박이 두 개가 있어요. 맷돌호박. 아니, 그래, 이제 영상 하려고. 맷돌호박. 탁, 탁, 악, 악. 얼었는데, 속에 씨앗, 아, 이거, 이거는 덜 익었다. 오예, 약간 파랗다. 이러면 씨앗은 아야. 그리고, 그러니까. 근데 약간 덜 익은 거, 이것도 호박. 이것도 호박. 약간 덜 익어도 있죠. 저 호박이 맛있다고. 겨울에 농촌은 있잖아요. 그 바빠갖고 지금 이분 굉장히 부지런하신 분인데 워낙 바쁘니까 못 따갖고 아까워라. 한번 발라보자. 호, 호박 씨는 되나? 팍! 아이샤! 호.
씨, 씨가 될라 요새 안 여물 덜 여물었잖아.
씨, 덜 여물어가 씨가 안 된다.
어.
그리고 요즘에 씨가 지엠오 해갖고 이 대까지 에프 투까지는 되는데 쓰리에 가면 이게 안, 안 잘려.
아니 이게 원이야.
원이야?
응.
응. 아, 투가 되지. 그 사람이 한번 해갖고, 아, 첫 배구나, 그지?
응, 난 사가지고 썼으니까.
응. 응, 응. 그럼 얘가 거기서 했을 때 원이고 얘가 투야. 그러니까 한 번은 돼.
응, 응.
그 다음에 안 되는 거야. 나 우리 집에 토종, 토종 배추 있잖아. 토종 배추.
응.
맛있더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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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제 그절에 해 먹으니까.
그 배추 씨 좀 받아.
응, 응, 응.
토종.